두 시간 전에 마감한 트레이더가 생생하게 전하는 글로벌 마켓 리뷰 델타원입니다. 오늘은 아시아 증시 일부를 제외하고는 전세계 시장이 골고루 조정을 받았는데 이제 조정 시작인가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미국 시장에서 나온 그 오늘 음봉이 과연 세 번째 음봉인가? 만약에 세 번째라면 어떻게 대응해야 될 것인가 여러 가지로 궁금하신 점이 많을 것 같은데요. 시장에서 경제지표 발표는 없었지만 의미 있는 흐름 몇 가지가 나온 게 있어서 꼼꼼하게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시아 세션 갑니다. 코스피는 장 초반부터 약보합 출발 후 또 사백삼십 선을 깨려고 외국인들이 선물 basis를 눌러대면서 제법 선물 매도를 쌓을까 했는데 최근 들어 계속 이 자리를 지지했죠. 결국에는 외국인들도 한 팔 분 정도 시도하다가 포기를 하고 열두 시까지는 선물 매도를 싹 걷어버립니다. 결국에 전일 종가를 회복하고 나서는 뭐 거침없이 상승을 했죠. 외국인이 무려 오천 계약이 선물을 매수하면서 basis도 아주 크게 개선됐습니다. 하지만 현물 매도는 조금 줄인 듯 했다가 시간이 갈수록 계속 늘어났죠. 또 연기금도 초반에는 현물을 매수한 듯 하다가 오후 들어서는 다시 매도로 돌렸습니다. 이렇게 외국인이 오천 계약을 선물을 매수하면서 현물을 매도했기 망정이지 선물 매수와 현물 매수가 같이 이어졌다면 오늘 시장이 꽤 많이 상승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선물 매수 오천 계약을 할 때 이미 콜옵션이 막 살까 말까 살까 말까 굉장히 고민을 했었죠. 그런데 현물이 매도가 계속 있었기 때문에 콜 매도자들이 버틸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어쨌든 오늘, 어, 외국인들이 선물 매도를 또 꺾은 이유에 대해서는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중국 증시가 오늘 반등에 성공했지만 홍콩 증시는 장 초반에 일 퍼센트대 상승했던 것을 계속 점심 이후로 밀려버립니다. 그래서 상승분을 상당량 반납했고 또 오후장 들어서 또 계속 밀렸죠. 그래서 이제 외국인들이 선물 매수를 다 줄여버렸어요. 그래서 고점에서 뭐 거의 뭐 열두 시 이후로 사천억 원을 스트레이트로 매도했으니까 뭐 사실 오늘 산 양이 상당량을 더 치워버렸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죠. 이렇게 코스피 시장은 오늘 하루도, 어, 외국인들이 선물 방향성 매매로 시장이 휘둘렸는데 초반에 이렇게 열, 열한 시 삼십 분까지 막 이렇게 땡길 때 그때 콜옵션이 막 살까 했었어요. 그러면서 이제 변동성이 살아났었죠. 그런데 열두 시 이후로 시장이 밀리면서 변동성이 쫙 빠져버립니다. 특히 이제 오후에 점심이 아니라 거의 한 한 시 반 이후에 지수가 하락할 때 그럼 이제 변동성이 살아야 될 텐데 그때는 살아있었던 콜옵션 가격이 죽으면서 변동성이 죽었죠.
그래서 종가에 갭다운 나오면서 콜옵션 가격은 완전히 거의 뭐 종가 저가까지는 아니지만 거의 그 수준으로 끝나버립니다. 프로그램 매매는 하루 종일 외국인이 비차익 매도가 나왔고 차익 매도는 basis가 장중에 좋았기 때문에 중반에는 약간 순매수가 들어오기도 했어요. 그런데 전반적으로는 그냥 중립 분위기였다. 이 정도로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도 코스닥은 일 퍼센트 넘는 강세를 보였다가 오후장 들어서 밀렸어요. 근데 그에 비하면 코스피는 삼천이백 이상에서는 적극적인 매수세가 없습니다. 요게 막 어떻게 보면 문제예요. 다만 적극적인 매도세도 없다는 것, 따라서 이럴수록 외국인이 선물 매매에 휘둘리기 쉽다는 점을 주의해야 되겠습니다. 그 이번 전략에 대해서 좀 더 얘기를 하면, 저희가 지금 covered call 포지션을 그 사백삼십일 콜 매도를 많이 주력으로 쳤는데 오늘 시장이 올라올 때 저는 사백사십오 콜 옵션을 추가 매도를 좀 했어요. 물론 많이 친 건 아니지만 어느 정도 쳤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락에 대한 보험을 들어놨고요. 어, 현물 종가상으로 그러니까 삼천이백이십을 안착을 할 경우에는 사, 그게 이제 코스피 이백으로는 사백삼십오 선이건데 그게 동시호가에 딱 끝나고 나서 안착을 하면 저는 콜 매도한 것을 사백사십오 한 거는 그대로 놔두는데 사백삼십 콜 매도는 사백삼십오로 rolling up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정도로 하고 유럽 시장 넘어갑니다. 유럽 세션에서 챙겨볼 것은 독일 증시가 오버액션을 멈추고 밀렸다는 게 가장 큰 의미가 있지만 그보다는 제가 그렇게 노래 부르던 독일 국채 매도에 대한 컨센서스가 형성되기 시작했다는 게 의미가 있습니다. 오늘 뭐 사실 독일 국채 하락은 뭐 영 점 이오 퍼센트면 뭐 절대 채권으로는 적지 않은 양이지만 저는 그보다는 그 이번 주 목요일에 이씨비 회의가 있는데 아마 이때 뭐 mini taper 이야기가 나오지 않겠느냐 뭐 이러면서 이제 유럽 채권이 박살이 났어요. 그러니까 유로존도 백신 보급이 가속도를 내고 있으니까 미국채와 유럽 국채의 스프레드가 줄어들 거다. 그러니까 독일이 마이너스 금리가 빠르게 플러스권으로 가지 않겠느냐 이러면서 오늘 나름 미국 국채는 버텼지만 독일 국채는 부러졌어요. 그리고 뭐 일부 운용, 운용사들과 뭐 리서치들이 이제 그 독일 국채 매도에 대한, 그러니까 금리 정상화에 대한 의견을 제시를 했죠. 자, 그런 뉴스가 나오면서 이제 유로화도 영 점 오 퍼센트대 상승을 아주 뭐 스트레이트로 해버렸습니다. 반면 나머지 시장은 조금 다른 모습이었는데요. 아시아 세션부터 올라오던 구리는 유럽 세션 시작하면서 뭐 유로화 오를 때 삼 퍼센트 가까이 급등을 해요. 그러나 미국 본장 들어서, 들어서면서부터는 힘이 빠지더니 그 코멕스 세션 마감 직전까지 눌러서 뭐 상승폭이 절반 가까이를 반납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골드도 유럽 세션 초반에 천칠백구십 달러까지 상승을 했다가 뭐 상승폭을 뭐, 뭐 거의 뭐 이십 달러를 반납해서 다시 천칠백칠십일 달러로 마감을 했습니다. 기름도 콜옵션만 하락하고 선물은 그냥 강보합권을 흘러, 어, 오르내리는 뭐 의미 없는 흐름이었는데요. 이렇게 이제 상품 시장들을 보면 그 원래 이제 유로화가 약 강세를 보이면서 상품 시장들이 원래 달려야 정상인데 지금 실적 시즌이고, 어, 그간 많이 달린 상, 상품 시장에 대해서는 자꾸 템포 조절을 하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유로화가 지금 일단 의미 있는 일 점 이오 선을, 그 이십 선을 돌파를 했긴 하지만 얘가 과연 추세적으로 그 얼마나 더 올라갈 것인지에 대해서는 큰 기대가 없습니다. 어쨌든 오늘은 유로화 급등을 포함한 비달러 바스켓이 급등이 메인 테마였는데, 그런데 엔화도 사실 올해 사월 들어서 엔화가 지금 상당한 수준으로 올라와 있거든요. 물론 엔화가 계속 상승할 것인지는 저는 이제 제가 엔화에 대해서는 참 제가 자신이 없습니다. 근데 어쨌든 최근에 니케이 약세가 좀 이루어지고 있는데 오늘 그 엔화가 계속 상승하는 게 니케이 약세의 배경이 아닐까라는 생각합니다. 뭐 독일 증시도 마찬가지예요. 무슨 얘기냐면 오늘 원래 조정이 기본적으로는 지난주에 있었던 옵션 만기일 후폭풍으로 보고는 있지만 만약에 유로화 강세가 계속된다면 독일 증시도 추가 조정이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이거는 건전한 조정이겠죠. 왜냐면 이거는 미니 테이퍼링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증시도 이제는 좀 쉬어야 된다. 그런 의미에서의 조정이기 때문에 나쁜 조정이라고 할 수는 없겠죠. 그러나 저는 유로화가 지금 이 수준이면 가속도를 내기보다는 저는 자꾸 쉬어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증시도 바로 꺾이진 않고 그냥 여기서 계속 횡보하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이제 미국 세션 갑니다. 미국은 이번 주 코카콜라를 시작해서 뭐 장마감 후에는 아이비엠 등 시-, 계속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근데 실적은 뭐 코카콜라도 그렇지만 아이비엠도 다 잘 나왔어요. 음? 하지만 주가는 생각보다 강하게 움직이지 않죠. 이미 대부분 고가권까지 올라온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서 추가로 강한 상승을 보이기는 버거워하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미국 증시에서 따로 챙겨봐야 될 것은 변동성이었는데요. 오늘 변동성이 육 퍼센트대 상승을 해서 뭐 장중에는 뭐 십팔 포인트까지도 올라갔었어요. 십팔 점 육이 포인트. 그런데 그래도 많이 눌렸죠. 막판에 잠깐 이 그 선물이 반등을 했는데 그것만으로도 변동성이 와장창 밀려버립니다. 이 이야기는 아직 변동성이 본격적으로 상승할 때가 아니란 뜻이고, 다시 말하면 시장이 바로 부러질 때가 아니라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제가 음봉을 카운팅할 때 이 걸러야 한다고 보는 것이 오늘 같은 음봉이에요. 지난주 수요일이 음봉이 전 두 번째 음봉을 봤는데 그걸 이제 위로 감싼 양봉이 나왔잖아요. 그리고 그 지난주 금요일에 하루 쉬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월요일 날 오늘 상당히 좀 그래도 많이 하락을 한 편이죠. 장중 저가로는. 그러면 그 이번 주 주봉을 음봉으로 바꾸기보다는 그냥 주봉 고지가 나올 가능성이 커요. 그러니까 이번 주 뭐 이젠 뭐 실적 때문에 그렇지 뭐 추세가 사실 나올 만한 상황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냥 일봉상 양음양이 퐁당퐁당이 더 좀, 좀 이어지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오늘 이런 음봉보다 좀 재미없는 양봉이 나왔어야 그래도 시장이 뭐 변동성이 좀 튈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을 하는데, 근데 오늘 음봉이 나왔단 말이에요. 근데 음봉이 너무 어중간한 음봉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이번 주는 그냥 그 나스닥 만 사천 포인트를 중심으로 오르내리다가 실적 시즌 마무리되는 시점에서 본격적인 조정이 나오거나 어떻게 보면 아예 추가 상승이 나올 수 있다는 것도 염두에 두어야 되겠습니다. 어쨌든 카운트로는 세 번째 음봉이 아닌 저는 그냥 두 번째 음봉만 계산을 하고, 아, 세 번째 음봉은 아직 안 나왔다라고 이번 오, 오늘이 음봉 카운트하지 않겠습니다. 개별 종목 보면 이 테슬라가 사고 소식으로 장 초반에 칠백 달러를 깨기도 했죠. 그러나 장 후반에 많이 반등을 했어요. 오늘 전반적으로 이 장 초반에 많이 빠진 종목들은 점심장 이어서는 그 제법 반등을 했는데, 이렇게 실적 시즌에는 개별 종목이야 정신없이 움직일지 몰라도 전체 지수는 생각보다 변동성이 크지 않다는 것을 기억해둬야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빌황 주식들, 오늘 뭐 기쁘게도 지에스엑스 테크에지랑 브이아이피샵 홀딩스만 올랐어요. 근데 헌데 나머지 종목들도 이제는 매수권으로 보고 있습니다. 다만 이 파페치는 그동안에 너무 안 빠졌죠. 그래서 이번 주에 좀 매도 물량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이제 시장 총평하면서 대응 전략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시장에 부정적인 요소들이 아직 드러나고 있지 않아요. 단지 뭐 많이 올랐다는 뇌피셜만이 시장이 상승 모멘텀을 제한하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뚝 하고 부러지는 추세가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종목별로 더, 종목별로 던지다 보니까 지수가 하락 추세가 나온다 해도 따라가기 힘든 아주 그 지그재그 장세가 좀 나오고 있어요. 나스닥 오늘 장중에 마이너스 일 점 사오 퍼센트가 하락을 했는데 아시아 세션에서 엄청 강세를 보였다. 미국 세션에서는 제일 약한 모습이었거든요. 근데 반등세도 장중에 만만치 않았습니다. 반등을 하면 영 점 삼 퍼센트씩 막 움직이거든요. 지표 발표가 없는 상황에서 장 시작 전과 장 마감 후에 실적 발표가 있기 때문에 장 시작 전 십 분이랑 장 마감 전 그 십 분은 사실상 예상할 수 있는 구간이 아닙니다. 그래서 그런 거는 어, 아, 내가 이거는 오늘 이 구간에서 매매하지 말아야 되겠다, 그런 생각하고 이제 대응하시는 게 좋겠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는 방향성이 아직은 없다. 그래서 추세 매매를 하지 말고 오히려 비추세 매매가 낫다, 역추세 매매가 낫다라는 얘기를 하고자 합니다. 물론 역추세는 레버리지를 잘 관리를 해야 되겠죠.
코스피는 내일 사백삼십 포인트를 깨서 출발할 것인지, 깬다면 어디서 반등이 나와야 될지 보는데, 전일 미국 시장 패턴처럼 뭐 점심때까지는 변동성을 키웠다가 남은 시간에 변동성을 죽일지, 아니면 장 초반에 과하게 변동성을 죽였다가 열 시 삼십 분 중국 개장 이후로 변동성을 살릴지, 뭐 어떤 패턴으로 움직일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외국인이 선물 방향성 매매에 열쇠가 있다라는 것을 생각해 보시면, 외국인이 초반에 아래쪽으로 선물 세게 매도할 경우 일단은 변동성을 키운다는 쪽으로 보고 대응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하지만 변동성 상승은 아직까지는 반나절 혹은 하루짜리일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뭐 풋 매수를 오버나이트 한다든지 이런 것은 아직은 때가 아닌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오히려 콜옵션이 과하게 눌릴 경우 장중 반등이 나올 때 콜 매도분이 평가 손실 관리에 유의를 해야겠습니다. 오늘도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며 이상 델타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